네. 안녕하십니까. 가천의대 길병원 박국양 교수입니다. 오늘은 심장 중환자실에서 아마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강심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Levophed, norepinephrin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모든 분야에 대해서 다 자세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상식적으로 norepinephrine이 Levophed가 어떤 약인가 이 정도는 심장하는 간호사분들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첫째로 이제 용어 정리를 조금 해 보면은 여기 chronotropic은 chronos, 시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박동을, 심박수를 증가시키는 거를 chronotropic이라고 하고요. Tropic은 이제 부스터 한다는 뜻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inotropic은 심근의 수축력을 증가시키는 inotropic 제제라고 하고, 그다음에 이 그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되게 다른 거는 뭐 거의 쓰이질 않는데 그래도 이제 상식적으로 공부를 했으니까 dromotropic이라는 단어, bathmotropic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dromotropic은 신경 전달 속도를 늘리는 거고 bathmotropic은 심장의 흥분 정도를 증가시키는 거라고 해서 dromo나 bathmo 같은 경우는 이제 부정맥 약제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용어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강심제라는 거는 심근의 수축력을 증가시키는 약제입니다. 이게 뭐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승압제하고 혼동을 하는 수가 가끔 많아요. 승압제는 이제 페닐에프린이나 뭐 바소프레신 같이 심장과는 상관없이 혈관 수축을 해서 혈압을 올리는 작용만 있는 걸 승압제라고 하고, 심장의 수축력 inotropic을 제제를 갖다가 강심제라고 하죠. 그러니까 강심제 효과도 있으면서 승압 효과도 있는 그런 약제들이 뭐 대부분이지만 오로지 승압 효과, 혈관 수축 작용만 하는 그런 약제들도 있고 두 가지가 겹치는 약제도 있다. 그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제 Levophed, norepinephrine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강심 효과도 있고 승압 효과도 있는 그런 제제죠. Levophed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cardiac output하고 일회 박출량, stroke volume, 심박출량 지수에 대해서 용어를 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한 번 심장이 뛸 때 나가는 피의 양을 stroke volume이라고 하는데 그 stroke volume은 preload, afterload, contractility 세 가지에 의해서 좌우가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뛸 때 나가는 심장의 혈류량에다가 1분에 얼마가 나가느냐 맥박수를 곱하면 당연히 1분에 나가는 혈액량이 계산이 되겠죠. 그걸 cardiac output라고 단위는 리터 per minute가 됩니다. 1초도 아니고 1시간도 아니고요. 1분에 몇 밀리리터가 아니라 몇 리터가 나가느냐, 그게 cardiac outpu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cardiac output는 여기 보시는 대로 heart rate, 1분에 몇 번 심장이 뛰느냐 하고 한 번 뛸 때 몇 cc에 몇 밀리리터의 피가 나가느냐, 몇 리터의 피가 나가느냐를 곱한 게 cardiac output가 되겠고요. 이 cardiac output를 계산하는 그 stroke volume, 한 번 뛸 때 나가는 stroke volume은 당연히 심장이 가득 찼을 때 맨 나중에 쭉 diastolic 이완기가 돼가지고 뛰기 직전의 볼륨, 그걸 end diastolic volume이라고 하는데 그 볼륨에서 심장이 수축을 하고 나서 남은 볼륨을 뺀 게 심장에서 나가는 볼륨이 되겠죠. 그게 1회 구축량이 됩니다. 한번 diastolic, end diastolic 빼기 end systolic. 그래서 그걸 stroke volume이라고 하는데 그 나가는 심장에서 나가는 볼륨 곱하기 heart rate가 cardiac output가 되겠고 그 stroke volume이 preload, afterload, contractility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cardiac index라는 개념은 자, 봅시다. Cardiac output가 보통 성인의 경우에 5, 6 뭐 이렇게 이상이 돼야 정상인데 예, cardiac index가 2리터 per minute다. Cardiac output이 말이죠. 2리터 per minute다. 근데 그 사람은 60kg인 사람이에요. 근데 몸무게가 60kg 이상인 성인이 cardiac output가 2리터 per minute다 하면 이건 쇼크 상태죠. 저심박출증에 빠지는 환자입니다. 그러나 몸무게가 15kg, 20kg인 아이가 cardiac output가 2다. 그거는 지극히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남녀 차이나 몸무게 차이나 동서양인들의 차이, 몸무게를 나눠서 body surface area로 나눠서 cardiac output를 계산한 게 index입니다. 그래서 모든 index는 body surface area로 나눠서 몸무게 또 성별 이렇게 동서양에 상관없이 서로 다른 individual끼리 비교할 수 있게 만든 게 index 개념입니다. 그래서 cardiac output를 뭘로 나눈 게 body surface area로 나눈 게 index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index는 몸무게에 상관없기 때문에 성인이건 어린아이건 index가 얼마 이하면은 저심박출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index는 서로 비교하기 위한 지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 stroke volume이 한번 1회 구축량이 preload, afterload, contractility라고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afterload 개념에 대해서 조금 잘 모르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preload는 이미 심장에 차 있는 볼륨을 나타내기 때문에 수원지의 물과 같고, contractility는 심장이 뛰는 그 수축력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가정의 수도를 비유를 할 때 아파트 옥상까지 보내는 모타라고 이렇게 비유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수원지에 물이 아무리 많고, 즉 심장에 피가 차 있고 또 모타가 튼튼해도, 즉 심장이 수축력이 좋아도 수도꼭지를 잠가 놓으면은 물이 흐르지가 않게 됩니다. 가정에서 수도를 꼭지를 열어놔야 물이 흐르게 되지, 수도꼭지를 잠가 놓으면은 아무리 수원지에 물이 많고 모타가 튼튼해도 물이 나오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afterload입니다. 그래서 혈관이 이렇게 열려 있어야 심장이 피가 차 있고 뛸 때도 각 장기로 혈류가 흐르게 되는 것이지, 열려 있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혈관이 너무 수축이 되어 있는 강심제를 써서 올라가는 혈압은 장기의 혈류가 충분하다 하는 지표를 혈압이 정상이라 하더라도 나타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afterload가 낮아져야 됩니다. 수원지에 물이 많고 contractility가 좋다 하더라도, preload가 있다 하더라도 afterload, 즉 혈관의 저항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야 장기로 혈류가 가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수도꼭지를 잠가 놓는 것과 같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 정도로 이제 cardiac output에 대한 설명은 마치고, 오늘은 이제 아드레날린, <clears throat> 즉 에피네프린, 노아에피네프린 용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면, 보통 영국 계통에서는 kidney 옆에 있는 부신에서 나오는 호르몬이다. 그래서 아드레날린, 또 뭐 노아드레날린 이렇게 부르고요. 미국 쪽에서는 에피네프린, 노아에피네프린, epi라는 거는 upon이란 말이고 nephros는 kidney니까 둘 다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이긴 하지만 미국 쪽에서는 에피네프린, 노아에피네프린을 많이 쓰고요. 영국에서는 아드레날린, 노아드레날린을 많이 쓴다. 그리고 이제 에피네프린의 NOR 이게 붙은 게 노아에피네프린 혹은 노아아드레날린인데, nor라는 말은 독일 말입니다. Nitrogen ohne Radical. 여기 보면 이게 이제 노아에피네프린인데요. 에피네프린은 NH, nitrogen에 radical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그 radical이 없는 게 ohne, without, 없는 게 노아에피네프린이죠. 그래서 에피네프린과 비슷한데 질소 분자에 nitro radical이 없는 그거를 노아에피네프린, nitrogen ohne radical. 그래서 노아에피네프린이라 하고요. 이 <clears throat> Levophed, 즉 노아에피네프린은 타이로신이라는 아미노산에서 도파, 도파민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이건 뭐 자세하게 알 필요가 없으니까 넘어가는데, 하여튼 아미노산에서 만들어진 물질이다.
이 에피네프린은 주로 두 군데에서 작용을 하는데, 하나는 교감신경의 말단에서 신경 전달 물질로 분비가 됩니다. 그리고 인체 내에서 말이죠. 뭐 외부에서 주는 거는 우리 중환자실에서 주는 것이죠. 신경 전달 물질로 이 교감신경의 말단에서 노르에피네프린이, Levophed는 이제 상품명이 돼서 우리가 인공적으로 IV로 투여하는 거니까 인체 내에서 생성되는 노아드레날린이 분비되고 흡수되고 분비되고 흡수됩니다. 여기서 알파 1에 의해서 분비가 되고 알파 2에 의해서 다시 재흡수가 되고 상쇄가 되고 노에피네프린 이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감신경은 thoracolumbar spine에서 연결이 되는 모든 척추신경에서 교감신경이 분포가 되죠. 그리고 노에피네프린 부교감신경은 brain의 이제 일부 신경과 sacral bone에서 나오는데 아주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지만 하여튼 교감신경은 thoracolumbar spine에서 분비되는 그 신경을 통해서 각 우리 몸의 모든 장기에 분포하면서 fight or flight, 그 전투 태세, 또 도망갈 그런 상황에서, 긴장된 상황에서 이 분비가 되는 물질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하여튼 그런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신경, 교감신경의 말단에서 분비가 돼서 이제 교감신경 효과를 나타내기도 하고, 하나는 부신 수질에서, 피질이 아니라 부신 medulla, adrenal gland의 adrenal cortex는 피질 호르몬들, corticosteroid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adrenal medulla에서 에피네프린, 노아에피네프린이 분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신경 말단, 그 다음에 부신, 수질에서 분비가 돼서 나타낸다. 여기도 보시면은 카테콜아민이 부신 수질에서 분비가 되고 피질에서 분비되는 여러 가지 corticosteroid 호르몬들이 있습니다. 이런 mineralocorticoid, 무슨 뭐 glucocorticoid 이런 것들. 그래서 하여튼 오늘 공부할 아드레날린, 에피네프린, 노아에피네프린은 medulla. 그래서 이 medulla에 갑자기 무슨 pheochromocytoma라든지 암이 생기면 이게 수술할 때 갑자기 분비돼서 환자가 아주 너무 맥박이 빨라지고 혈압이 올라가고 이렇게 위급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에피네프린, 노아에피네프린 부신 피질이 아니라 수질에서 분비가 된다. 두 가지죠. 신경말단, 부신, 수질. <clears throat> 그래서 상식적으로 이제 우리 교감, 부교감 신경 이야기를 하려니까 신경계를 분류를 잠깐 해보면은 신경계는 이제 중추신경, brain하고 척추, 척추도 중추신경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말초신경이 있는데 말초신경은 somatic, autonomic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데 그 자율신경계가 교감, 부교감으로 나눠지는 거죠. 우리가 소화를 시킨다든지 호흡을 한다든지 맥박이 뛴다든지 하는 거를 내가 뛰고 싶어서 뜁니까? 그렇지 않죠. 또 내가 숨을 쉬고 싶어서 잠잘 때 숨을 쉽니까? 아, 숨이 차니까 쉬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는 않죠. 이런 것들은 자율신경계에서 이루어지고 우리가 긴장을 할 때 뭐 비가 오는 날 밤 12시에 공동묘지 달도 없는 산을 지나간다 그러면 저절로 내가 그러려고 해서가 아니라 땀이 나고 눈동자가 열리고 식은땀이 나고 식욕이 없어지고 아주 뇌로 혈류가 많이 가기 때문에 우리가 도망갈 준비를 긴장 상태를 유지하는 그런 교감신경의 작용도 자율신경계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자율신경계의 이제 sympathetic은 fight or flight reaction이라고 그러고 부교감 신경은 rest and digest, 우리가 소화를 시킬 때 작용인데 비유를 하자면은 이 영양이 풀을 뜯고 있을 때는 부교감 신경이 또 치타를 만났을 때는 교감신경이 분비가 되죠. 그래서 이 교감 부교감 신경의 수용체 receptor가 다 다릅니다. 야, 그러면 왜 우리 몸이 이렇게 다르게 만들어졌을까? 생각해 보세요. 심장은 제한이 돼 있고 용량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회 구축량이 100cc란 말이죠. 또 80cc다. 성인의 경우에 또 60cc, 100cc 뭐가 됐든 간에 그 제한된 용량 가지고 모든 장기의 모든 상황에서 충분하게 혈류를 유지시킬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소화를 시키고 편안하게 있을 때는 소화액을 분비시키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는데 혈류를 보내서 우리가 에너지를 축적하는데 써야지, 그거를 갖다가 필요 없이 <clears throat> 그 제한된 양을 가지고 뭐 뇌로 보낸다든지 뭐 피부로 보낸다든지 근육을 쓰지도 않는데 근육으로 혈류를 보낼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또 우리가 긴급한 상황, 어떤 위급 상황이 됐을 때는 당연히 동물적인 본능으로 우리가 편안하게 소화액을 분비시키고 장운동을 촉진시키는데 혈류를 소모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때는 전력을 다해서 심장에 나온 모든 혈류는 어디로 도망갈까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뇌로, 또 빨리 도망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근육으로 혈류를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한된 심장의 혈류를 가지고 필요할 때 그때그때 적재적소에 쓰기 위해서는 receptor가 필요하고 교감, 부교감 신경이 필요한 겁니다.
예, 이해가 되시나요? <laughs> 예, 그래서 이 교감 부교감 신경이 있고 그것도 어떤 기관에는 교감 신경이 그 중에서도 뭐 알파 1이, 또 어떤 데는 알파 2가, 또 어떤 데는 베타 1이, 어떤 데는 베타 2가, 이렇게 알파 베타 교감 신경이 서로 다르게 분포하는 이유도, 또 많이 분포하고 적게 분포하는 이유도 바로 이런 제한된 심장의 혈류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상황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생존해 나갈까 하는 거를 적응하다 보니까 그렇게 진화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교감신경의 수용체는 저 바로 전에 이야기한 대로 그런 목적을 위해서 알파, 베타가 있고요. 이 알파 수용체하고 베타 수용체는 헷갈리기가 쉽습니다. <laughs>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은 <clears throat> 알파에는 E가 있나요, 없나요? 알파벳 A, B, C, D, E, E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E가 없기 때문에 노어에피네프린이 주로 알파에 작용을 하고요. 물론 에피네프린도 작용을 합니다. 그러나 주로 노어에피네프린 작용이 알파에 더 강하고 베타에는 뭐가 있죠? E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타 수용체는 에피네프린이 조금 더 작용을 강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헷갈리지 않게 베타에는 E가 있다. 그래서 에피네프린이, 알파에는 E가 없다. 그래서 no E, norepinephrine이 좀 작용을 더 잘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베타 수용체 같은 경우는 심장 맥박을 빨리 한다, contractility 같은 거를 좋게 한다. 그거는 에피네프린이 우선이죠. 그래서 우리가 심장 arrest가 났을 때 에피네프린을 쓰지 노어에피네프린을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수술 후에 혈압이 좀 떨어져 있고 그렇다고 맥박을 너무 빨리 하고 싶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에피네프린보다는 Levophed, 노어에피네프린 같은 거를 쓰게 됩니다. 아시겠죠? <laughs> 조금 어렵습니다. 어렵더라도 아시면은 뭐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자, 알파는 아까 말한 대로 노어에피네프린이 주로 작용을 한다고 돼 있는데 그 알파 1과 알파 2로 돼 있는데 알파 1이든 알파 2든 베타 1이든 베타 2든 베타 3는 지방세포에 작용하니까 좀 잊어버리셔도 되고요. 1은 자극제고 2는 inhibition입니다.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될 게 알파 1이든 베타 1이든 그건 자극을 하는 것이고요. 알파 2든 베타 2는 2는 inhibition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stimulation이 있으면 inhibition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계속 긴장 상태로 우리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알파 1은 1입니다. 1. O, N, E. 예, 이것도 외우기가 쉽게 O는 혈관을 자르면 동그란 모양이 되죠. 그래서 혈관에 작용을 하고 당연히 stimulation이니까 혈관을 수축을 시키는 겁니다. N은 neck of bladder stomach prostate입니다. 그래서 위나 prostate 전립선이나 stomach을 수축을 시키는 거죠. stimulation이니까. 그래서 알파 1의 노어에피네프린 긴장 상태의 sympathetic nervous system이 activation <clears throat> 됐을 때 우리가 밥맛이 있나요? 당연히 stomach이 constriction 되기 때문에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받아들이는 건 토하게 되죠. 우리 아주 긴장하면 토하잖아요. 그리고 또 E, O, N, E, 알파 1은 E, E는 eye입니다. Eye, 눈. 그래서 눈은 수축을 하게 됩니다. 수축이. 눈이 수축을, 아니 우리가 긴장해서 도망을 가야 되는데 눈이 왜 수축을 하냐? 그 수축이 이 circular한 eye의 muscle이 수축이 되는 게 아니고 방사선으로 되어 있는 radiating muscle이 수축을 하게 되니까 눈동자는 작아지는 게 아니라 열리게 됩니다. 당연히 긴장할 때는 우리가 도망을 가야 될 길을 찾아야 되니까 뇌혈류가 늘어나고 눈이 열려지게 되죠. 그래서 눈동 시야가 확 넓어지게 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알파 2는 terminal weaning off다 그러는데 하여튼 2는 inhibition이니까 이 norepinephrine의 작용을 다시 vesicle로 잡아들여서 nerve terminal에 보관시키는 norepinephrine의 작용을 상쇄시키는 역할을 2가 하게 됩니다. 베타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베타는 E가 있으니까 뭐라 그랬죠? 에피네프린의 작용이 좀 강하다. 교감신경 중에서. 그 베타 1은 kidney는 좀 나중에 이야기를 하고 하트는 심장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1. 그래서 베타 1에는 하트에 주로 작용하고 아까 1은 stimulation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심장을 맥박을 빨리 하고 contraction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adrenal 베타 1 수용체를 통해서 norepinephrine이나 에피네프린이 하게 됩니다. 주로 에피네프린이 하게 되죠. 베타 2는 아까 2는 뭐라 그랬죠? 알파 2든 베타 2는 inhibition 한다고 그랬어요. 베타 2는 두 개니까 lung에 많습니다. lung에 많이 수용체가 분비돼서 폐에 특히 bronchial tree의 muscle을 inhibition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Relaxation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Adrenal 교감신경이 작용하면은 심장 맥박은 빨리 뛰고 수축력은 늘어나서 brain이나 필요한 muscle에 에너지를 보내면서 폐는 산소를 많이 받아들여야 우리가 달리기를 해도 할 수 있고 긴장에 대처를 할 수가 있겠죠. 전쟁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 몸이. 그래서 폐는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왜? 베타2가 자극이 되면서 bronchial muscle이 늘어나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베타2의 작용을 이해를 하시게 됩니다. 물론 다른 장기에도 다 분포를 해서 베타2는 inhibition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작용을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1은 stimulation이고 2는 베타든 알파든 inhibition이다. 알파 1은 주로 이 모든 smooth muscle organ gland의 작용 분포를 주로 하는데 알파는 뭐라 그랬죠? E가 없어요. 그래서 norepinephrine이 주로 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타 2는 E가 있죠. 베타는. 그래서 에피네프린이 주로 작용을 하고 심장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은 에피네프린은 주로 알파의 작용을 많이 하고요. 물론 베타 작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피네프린은 베타에 E가 있으니까 BETA, 베타에 에피네프린은 작용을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혈관 이 수축제하고 승압제 작용에 대해서 혼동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페닐에프린 같은 경우는 거의 심장에 대한 역할은 없고 승압작용만 있습니다. 어떻게? 혈관 수축을 일으킴으로 해서. 그래서 바소프레신이나 페닐에프린 같은 경우는 승압작용이 탁월해요. 다른 약제보다. 그러나 노아에피네프린도 그에 못지않게 아까 이 알파 1 effect를 통해서 smooth muscle 혈관 뭐 이런데 one 혈관을 수축을 시키기 때문에 혈압을 올립니다. 당연히 systemic vascular resistance도 올라가겠죠. 혈압도 올라가고. 그래서 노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 이 systemic vascular resistance 혈관 수축에 대한 작용은 페닐에프린, 바소프레신이 제일 강하고 노에피네프린이 그 다음 에피네프린, 도파, 도부, 밀리논, 뭐 isoproterenol 이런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cardiac output는 당연히 혈관이 수축이 되니까 afterload가 수도꼭지가 잠궈지는 효과가 오겠죠. 그러니까 cardiac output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혈관 수축이 많이 일어날수록 afterload가 증가돼서 cardiac output는 떨어지게 되지만 혈관이 확장이 되게 되면 또 cardiac output가 늘어나는데 무조건 확장이 되면 또 혈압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를 어느 정도 이 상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해서 승압제를 써야 된다. 그래서 모든 그 약제는 어느 정도는 이 vasoconstriction effect를 나타내면서 positive inotropic effect도 나타내요. 그러니까 심장 혈관 수축만 있는 게 아니고 혈관 수축을 하면서 심장의 베타 세포를 자극해서 심장의 수축력을 올려주는 역할도 한다. 그 대표적인 약이 이제 노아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 도파도브, 소위 말하는 카테콜아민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 페닐에프린이나 바소프레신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inotropic, 심장에 대한 effect는 direct하게 전혀 없고 오직 혈관 수축으로 인해서 혈압을 올리는 효과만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페닐에프린이나 바소프레신은 vasopressor effect만 있지 inotropic effect는 없다. 그러나 대부분의 카테콜아민은 둘 다 가지고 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자, 이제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퀴즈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다음 용어 중에 설명이 맞는 것은 chronotropic 심박수, inotropic 심근수축력, dromotropic 전달 속도, bathmotropic 심장의 흥분 정도. 예, 1번, 2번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다 맞습니다. 이거는.
자, 노에피네프린이 분비되는 기관 중 아까 맞는 거 두 가지는 하나는 교감신경의 말단, 부신, 피질이 아니라 수질이라고 그랬죠. 부교감신경계는 아닙니다. 이거는 cholinergic이라고 해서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되죠. 교감신경에서는 노에피네프린이 분비가 되고 부교감신경에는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자율신경계에 대한 설명이다. 교감과 부교감으로 나눈다. 교감은 알파와 베타로 나눈다. 맞죠? 알파 수용체는 알파 1, 알파 2, 베타 수용체는 베타 1, 2, 3로 나눈다. 맞습니다. 알파 1과 베타 1은 억제 효과를, 알파 2와 베타 2파는 자극 효과를 반대죠. 1은 알파든 베타든 stimulation, 자극 효과, 2는 억제 효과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베타 1 수용체는 베타 2가 있으니까 에피네프린 주로 1이니까 심장 하나밖에 없죠. 심장에 많이 분포한다. 답은 4번이 틀린 거는 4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노아에피네프린의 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교감신경의 말단과 부신 수질에서 맞습니다. 분비되고 에피네프린에 비해 혈관 수축의 정도가 노에피네프린이 더 강해서 승압 효과가 더 좋다. 혈관 수축의 정도는 아까 알파라고 그랬죠. 베타는 에피네프린, 알파는 2가 없으니까 노에피네프린, 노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에 비해서 알파 1, ONE의 혈관 수축 정도가 더 강해 맞죠. 에피네프린에 비해 심박수를 증가시키는 정도는 약하다. 당연히 에피네프린이 심장에 작용하기 때문에 심박수나 수축력 증가시키는 정도는 노에피네프린에 비해서 더 강하죠. 그러니까 자, 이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교감신경 말단에서 알파2 수용체에 의해 효과가 상쇄된다. 알파1에 의해서 작용을 하고 혈관 수축작용을 나타내고 또 뭐 ON이니까 neck of bladder, prostate, stomach 이런데 수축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눈도 확장시키고 이런 역할을 하는데 알파2에 의해서 terminal weaning off 노에피네프린이 다시 vesicle로 다가죠. 그래서 답은 다 맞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테콜아민 제제 중 혈관 수축 작용이 가장 큰 것은 가장 혈관 수축 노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 도파, 도브, 아이소. 당연히 노에피네프린이 가장 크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브라질의 로라이마 산의 전경입니다. 저의 버킷리스트기도 한데 여러분도 한번 가보셨으면 어떨까 싶네요. 자, 이상 오늘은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